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유키스입니다.
섹시돌로 돌아온 아이돌 U-KISS. 십구 금 판정을 받은 파격적인 안무까지. 이제 정말 만만한 남동생 이미지를 벗어난 유키스가 된 걸까요? 컴백 쇼케이스에서 직접 확인하시죠. 이미 지난 드림 콘서트를 통해 새로운 앨범의 컨셉을 공개한 U-KISS. 쇼케이스를 통해 더 자세한 내용을 공개하기로 했는데요. 포토월에서 멤버들 멋진 포즈로 인사를 하고요. 컴백 활동에 파이팅도 다짐해줍니다. 이천팔 년 데뷔, 만만찮은 아이돌 등장한 U-KISS. 그야말로 만화에서 현실 세계로 튀어나온 듯한 이미지였는데요. 반항적인 남동생 이미지로 이목 집중에 성공. 그 후 이 집 네버랜드로는 해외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아시아권에서 한류 아이돌 대표 주자로 활동을 하고 있죠. 그 후로도 Someday 등 꾸준한 싱글을 발표했고요. 삼 집 스탠딩 스틸 발표 후에는 더욱더 해외 활동에 주력하기도 했습니다. 유키스에게 국내 무대는 좁았던 것일까요? 하지만 이제 국내 팬들의 오랜 기다림은 끝났습니다. 유키스가 돌아왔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유키스의 리더 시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랜만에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유키스의 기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키스의 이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키스의 훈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키스의 케빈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U-KISS 새로 합류된 막내 준이라고 합니다.
새 앨범 수록곡 너 없이는 안 돼로 문을 연 쇼케이스. 연인과의 이별 뒤 아파하는 남성의 애절함을 담을, 애절함을 담은 감성 발라드 곡인데요. 잠시 감상하실까요?
일단 무엇보다도 우리 국내 한국의 키스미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기다려주셔가지고요. 일단 죄송스럽다는 말 먼저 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가 해외에서도 많은 활동을 하고 있을 때도 정말 국내에 계신 우리 키스미 팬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응원해주셔서 어, 너무 행복하고 감사했습니다. 이번에 제대로 한번 우리 함께 달려봐요. 알겠죠? 감사합니다.